저 이제 태국 가요. 슬플 줄 알았는데 기분이 좋네요. <laughs> 전 그냥 기분 덤덤할 줄 알았는데 그냥 좋은가 봐요. 내 집은 태국은 태국인가 봐. 내 집 있는 곳이.
저희 떠나갔다 올게요, 태국으로.
신랑이 왜 이렇게 끼스러워?
제가 신랑이고 여기가 와이프예요.
바뀌었어요?
그런 선입견은 버려주세요.
아, 신랑이 더 힘이 센 것 같은데 왜 조그만 거 들고 있어요?
또 그거는 달라요.
정말 아름다운 한 쌍의 원한 같네요, 두 분이서.
네, 저희 떠나려고요, 이제. 우리 어울리나요? 빨리 떠나고 싶었어.
자, 방콕으로 신혼여행 가신대요, 두 분이서.
방콕으로 우리 가가지고 얼마 쓰고 올 거야, 자기야?
한 1,000만 원 쓰고 와요.
1,000만 원만 쓸 거야?
당연하지.
너무 조금 아니야? 가방 몇 개 사면 바로 1,000만 원인데? 짝퉁 사줄라 그러는 거야?
그럼요.
아유, 이제 가네요. 진아, 어디가? 잠깐만 여기 있어줘. 인사만 해줘. 잠깐 볼일 좀 보고 올게.
무슨 눈물이 나? 눈물이 왜 나? 무슨 너 영영 헤어지나요? 저는요, 근데 이번 한국 와서 미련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냐면, 굳이 따지면 많이 놀지도 못하고 기간만 오래 있었던 건 맞지만, 친구도 만났고, 또 제가 원래 누구랑 살질 못하는데, 뭐 제 나름대로 어찌됐건 남의 집에 이렇게 있어 보는 것도 처음이었고, 또 애인도 만나고 너무 좋았어요.
오늘은 둘 다 떠나요, 이렇게.
네, 저희 다 떠나요.
한결이 이제 서산으로 떠나고,
다 떠나네.
우선은 뉴욕으로 가고 다 떠나네요.
전 뉴욕으로 가고.
저만 돈 벌어 가네. 아, 두 분 여행 가는데.
좋겠다.
좋겠다. 돈 벌고 싶다. 셀프 티켓을 하래.
짐은?
그러니까 그것도 되나 봐.
예, 거기서 하시면 돼요.
짐은 어떻게 해요?
짐은 수속 끝난 다음에 HA 가면 빨라요.
아,
H야? 요즘 셀프구나. 직원.
처음 해봐, 셀프는.
신상 정보 때문에 제가 멀리 좀 피해 있을게요. 셀프로 하면 빨라요? 근데 왜 나 같은 사람들은 뭔가 좀 이렇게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짐을 넣어야지 마음이 좀 편한 거 있잖아. 이거 셀프로 하면 이거 정확히 나오는 거야. 막 이런 게 괜히 신혼부부 떠나는 것 같아. 됐어?
좋다.
와, 신기하다.
됐어요.
셀프로 뽑았어요.
짐 붙이는 거예요?
네.
짐 붙이는 거 저 HA 가면 지금 사람 아무도 없어요. 여기보다 훨씬 빨라요.
아,
여기는 줄 서야 되고 H는 그 붙이죠.
아니, 다른 데서 붙여야.
나도 그랬는데
내 짐 누구 섞이면 어떡해?
H 가면 다 된다. 이거 보여주고.
어떻게 되는 거야?
빠르다.
아, 이런 게 불안한 거야. 괜히 막 갔는데 짐 바뀌어서 딴 나라 가 있으면 어떻게 되지?
딴 나라가 있으면 들어 눕는 거지 뭐. 들어 누워야지.
그러니까. 아, 여기서는 짐만 붙이는 거구나. 구분이 있네요. 아, 여긴 그니까 여긴 짐만 붙이네.
진짜 빠르다. 옛날에 1시간 기본이었는데.
그리고
나 1시간 기본이라 빨리 온 건데.
네.
이거는 기내용. 어머, 2시간 남았네.
어머, 한참 시간 남았네? 화장실 안 가시겠네요.
금방 가, 2시간인데. 김치배요 먹으며 라면 먹을 때가 엊그제였는데.
힘드니까 나버려. 그러게요.
그러게요. 막상 있을 땐 지긋지긋한데 간다니까.
어머, 또 있을 때 지긋지긋했나요?
그래. <laughs> 전년 언제가 일주일은 연장은 또 왜 있어? 막 하면서 있었는데 일주일 이렇게 빨리 갈지 몰랐다, 야.
순식간이지. 아우, 나 없어봐 또 울면서 전화할지도 몰라.
연락 좀 행여나 막 하면서 말하겠지.
오늘 이렇게 질척거려.
연락이 한 통 없니? 하면서 얘기하겠지.
<laughs>
공항 입출 서비스 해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어머, 예전의 기억이 말끔히 사라졌네요.
저거 타고 가요.
예전의 기억 모르죠.
<laughs>
분명 다른 사람이면 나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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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여자 언니가 나오겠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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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 그랬더니 언니가 안 왔어요.
결국에
잤어요.
가다가 내가 그때 나온다고 했다가 가다가 늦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 불렀다 벌써. 그래서 안 왔죠.
마음에 언니는 항상 마음에 걸렸었대 그게. 언니도 여기 또 와야 돼.
또 와야 되잖아.
언니
그래가지고 별로 얘 가는 게 어머 이거 막 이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 이번에는.
없지. 안녕 여러분. 너무너무 재밌게 재밌게 놀다 갑니다.
진아야 또 와.
또 갈게.
또 와. 조심히 가.
또 와.
어머, 또 오라 그래놓고 손으로 뻑큐 하고 있네. 오지 말라고.
다음부터 장기로 입기만 해봐.
<laughs> 전화할게.
들려.
8개월 갈게.
어.
조심히 가.
가. <laughs> 아, 연예인 하셨네. <laughs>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머, 간다, 간다, 간다.